언약 백성들의 찬양으로 기록된 내용을 하나하나게 살펴가게 됩니다. 어, 시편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 총 백오십 편의 기록입니다. 바로 이 책 백오십 편이라고 하는 기록의 내용은 이거 편으로 구별되어지는 것은 어, 시시때때로 언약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또는 어, 찬양으로 노래하였던 그러한 내용들을 이렇게 집약을 해서 모아놓은 그러한 기록서입니다. 그래서 그게 백오십 편의 어, 기도문과 찬양들이 함께 기록되어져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시편을 이제 우리가 이렇게 살펴보게 되어지면 어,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속에서 그 속에서 살아왔던 그러한 신앙인들의 신앙의 어떤 고백들의 내용들이 어, 담겨져 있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게 되어집니다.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깨달아 알고 그 하나님에 대하여서 어, 고백하는 그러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때로는 기도로서 고백을 하고, 때로는 감사로서 고백을 하고, 때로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찬양을 통하여 고백하는 그러한 고백들이죠. 그러한 것들을 모아놓은 게 시편의 내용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칫 잘못하면 시편에 있는 내용들이 각각 개개인의 신앙의 고백이기 때문에 서로 내용이 어긋나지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어떤 내용은 하나님의 전능성을 찬양하고 어떤 내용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찬양하고 있는데, 또한 반하여서 어떤 내용은 인간의 바라보는 소망과 꿈이 담겨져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해석들을 가지고 어, 시편 어, 주권성을 강조하고 내용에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이야기하고 강의를 하다가 또 그러한 인간의 삶의 현장에 있어서의 아픔과 고통에 대한 그러한 절망의 표현들이 있을 때에는 그걸 가지고 또 어, 어떤 삶의 하나의 모습으로 적용해서 윤리적, 도덕적 교훈으로, 그래서 그러한 말들에 대한 위로를 삼는 경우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 그렇다라고 한다면 과연 시편이라고 하는 부분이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질 수 있는가 하는 문제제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시편이라고 하는 부분이 그 저자들은 다양하지만 실제 어, 시편 자체를 정리하여 기록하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시편에 있는 모든 내용들은 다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본 전제로 인정을 하고 또한 그렇게 믿는 신앙을 고백합니다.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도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총 육십육 권입니다. 이 육십육 권이라고 말하는 것은 육십육, 육십육 개의 문서들로 흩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흩어져 있는 그러한 문서들을 한 개로 모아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성경입니다.
그리고 이 육십육 편을 기록한 기자들도 다양합니다. 무려 우리가 사십여 명이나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사십여 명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또 그 살아왔던 시기도 다릅니다. 때로는 어, 아브라함 같은 경우 또는 모세나 다윗 같은 경우 기원 전 천오백 년, 이천 년 전의 사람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그 뒤에 사도들의 삶, 삶의 역사는 기원 후 일 세기경의 삶입니다. 무려 천육백여 년이라고 하는 시간적 터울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살아왔던 환경도 다 다르고 문화도 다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상황에서 기록되어져 있는 문서들이라고 한다, 문서들이기 때문에 그 문서들이 가지고 있는 조금씩 다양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이게 성경이 가지고 있는 다양성이라고 하는 건데, 그러한 다양성 속에서 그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들이 서로 어긋나지고 충돌되어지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문제는 과연 그게 충돌되어지는 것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충돌되어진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만약에 그걸 우리가 이야기한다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일 수가 없습니다. 그저 사람들이 이 시대에 살던 사람이 쓴 나름대로 자기의 신앙의 고백, 저 시대의 사람이 쓴 자기의 신앙의 고백일 뿐이지 그것을 진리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왜? 앞에 있는 내용과 뒤에 있는 내용이 충돌되기 때문입니다. 진리란 충돌되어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충돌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진리라 한다, 한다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에는 이 육십육 권이지만 이 육십육 권이 실상은 한 권이다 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이야기를 우리가 하는 거죠. 이러한 것처럼 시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욥기서 그러면 욥이라고 한 인간을 기준으로 놓고 욥의 모, 그 욥기서의 모든 내용이 정리가 되어져 가죠. 그러니까는 그것을 한 가지의 내용으로 요약 정리를 할, 할 수가 있습니다. 욥이라고 하는 인물을 기준으로 놓고 욥의 욥기서 일 장에서부터 사십이 장까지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시편은 그러지가 않습니다. 시편은 그냥 한 장마다 각각 <clears throat> 그 챕터가 마무리가 되어져 가요. 그리고 그것이 또 시간적으로 순서 있게 정리된 게 아닙니다. 때로는 다윗이 처음 왕이 오를 때 기록이 앞서기도 하고, 또 때로는 다윗이 왕이 되어지기 이전에 사울에게 도망다니던 그 내용들이 맨, 아, 저 뒤쪽에 가 있기도 합니다. 또 그, 그 다른 인물들, 어, 심지어는 모세가 쓴 찬양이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하는 시편들이 있어요. 근데 그러한 내용들이 시간적인 배열 속에서 기록되어지지 않, 어, 이렇게 편집되어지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조금 자세히 문법적으로 살펴볼 때에는 충돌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인본주의로 보여질 수 있는 사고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진리입니다. 시편도 진리입니다. 더더구나 그걸 하나님께서 기록하여 직접 우리에게 성령의 감동 속에서 주어진 말씀이다라고 우리는 고백을 합니다. 바꿔 말하면 그 말들이 서로 충돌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는 기본 전제로 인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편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어떻게 하면 조직적으로 통일성 있게 볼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에 우리가 아주 심도 깊게 어, 그 좀 이렇게 규모, 규격화하고 정리를 해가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 속에서 음, 부팅해 보세요. 우리가 보겠죠 뭐. 그러한 부분 속에서 왜, 어, 그 본문이, 본문을 우리가 진리로 이야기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해야 이걸 진리라고 하는 부분으로 올바르게 해석되어질 수 있는가? 이런 문제들에 대한 고민을 우리가 좀 자세하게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문법적으로 접근할 때의 의미와 그것을 역사적인 배경 속에서 신학적 해석을 가미할 때의 의미가 충돌되지 아니하도록 살필 수 있는 지혜, 이게 우리가 시편을 통해서 어, 참 조심스럽게 배워갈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되어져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오늘 어, 서론적 부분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를 하셨습니다. 역사성이, 어, 역사는 창조에서 시작이 되어졌어요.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창조한 모든 만물의 영장으로 인간을 마지막에 창조하게 되어집니다. 그 인간에게 모든 만물을 다스리라라고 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모든 만물을 다스리라 하는 만물의 영장의 권세를 인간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는 존재가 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데 이 그러한 권세를 준 인간이 타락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범죄의 길로 빠지게 되어졌던 거죠. 죄의 덩어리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어졌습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기가 주인이 되어지고, 그리고 자기를 주인으로 인식하게 만들어주는 대상으로서의 신을 만들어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신을 하나님이라 칭하게 되어집니다. 성경은 이걸 우상숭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참 하나님이 아닌, 창조주이신 참 하나님이 아닌 거짓 하나님을 만들어서 섬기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걸 우상숭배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진정한 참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 참 하나님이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밝혀주는 특별 계시 섭리를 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열조를 세우시고 이스라엘 열조인 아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삼 대 언약을 세워집니다. 처음 인간에게 만물의 영장으로서 주어졌던 언약이라고 하는 이 언약을 그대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을 통하여 드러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언약이 바로 삼 대 언약이었습니다. 세 가지 언약이었죠. 그 언약이 그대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어지는데 언약의 내용이 바로 자손에 대한 생육 번성이었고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땅에 대한 내용이었고 그 다음에 왕이라고 하는 통치의 내용이었습니다. 이 언약을 그대로 지-, 어, 그대로 이루어주겠다라고 하는 증거의 섭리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던 섭리다 해서 이 언약을 우리는 모형 언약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모형적 섭리다. 이것은 예표적 섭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예표? 실제적인 참, 사-, 실제적인 참 언약이 있습니다. 이게 실체 언약인데요. 이 실체 언약을 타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결단코 파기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이루어준다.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라도 반드시 이루어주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증거의 사건으로 현상적인 언약을 세웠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이 언약은 현상적인 언약입니다. 그 눈에 보이는 현상적, 그리고 현실적인 언약이죠. 눈에 보이는 땅, 눈에 보이는 왕, 눈에 보이는 인-, 후손들에 대한, 어, 그러한 약속으로 주어진 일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러한 일들이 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인간의 삶에 있어서는 실제 현장에 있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그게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참된 언약을 가르쳐주기 위한 모형의 섭리입니다. 이 모형이라고 하는 것은 가짜란 뜻을 포함하고 있는 내용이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실제 참 집이 아니고 그 집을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만드는 그 임시적인 거처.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 어, 이렇게 가짜라고 하는 의미가 포함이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이게 모형이지만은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게 현재 현상입니다. 실존, 실존이죠, 실존. 그래서 이 실존이라고 하는 말과 실체라고 하는 말을 자꾸 혼동하는 경우들이 더러 있어요. 그러나 예, 우리가 성경적 기준 속에서 표현되어지는 용어로서는 이게 참 언약이다 라고 하는 의미고, 이게 어, 현상적으로 우리에게 있는 실제 현, 이거 실제 환경이지만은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그것을 참 언약을 알게 하는 교육적 섭리 언약이다, 이런 의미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 뜻으로 이걸 모형적 섭리 또는 예표적 섭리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하게 되어지죠.
이러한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당신이 참 하나님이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참 하나님이 누구인가? 바로 여호와라고 하는 하나님이다. 너희들이 이런 이런 신 저런 신 다른 많은 신들을 하나님이라고 칭하고 있는데 그런 신이 참 하나님이 아니고 오직 여호와의 신 이분만이 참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증거를 하나님께서는 욥이라고 하는 인물의 삶을 통하여서 찬양의 고백으로 증거해 주었습니다. 그게 우리가 이 앞 시간에 배웠던 욥기서의 내용입니다. 욥기서를 통하여서 많은 신들을 등장을 시킵니다. 사단으로 말미 사단을 통한 증거되어지는 사단의 사단이 증거하는 신이라고 하는 존재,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있고, 그 다음에 욥의 아내를 통한 하나님에 대한 욥의 아내가 믿는 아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증거가 되어지고, 또는 엘리바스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증거가 되어지고, 빌닷이 믿는 하나님에 대한 증거, 소발이 믿는 하나님에 대한 증거, 엘리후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증거, 그리고 욥이 믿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증거를 해줍니다. 여기에서는 여러 가지 다양한 하나님들이 기록이 되어집니다. 때로는 인과응보의 하나님이다. 때로는 공의의 하나님이다. 때로는 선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이야기, 음, 주장이 되어지죠. 그 속에서 하나님 당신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당신이 어떠한 존재인가라고 하는 것을 욥에게 분명하게 확인을 시켜주잖아요. 그런 증거들이 역사 속에서도 입증이 되어졌었다. 그 속에서 참 하나님 바로 여호와 당신뿐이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해 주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이 욥기서에서는 우리가 이 앞 시간에 하나하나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욥기서 사십이 장까지 내용 속에서 우리가 그래서 참된 하나님 그리고 거짓된 신앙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우리의 구별되어야 할 일들에 대하여서 우리가 조심스럽게 살펴보았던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시편은 그런 참 하나님에 대한 참 하나님이 여호와라고 하는 참 하나님에 대한 어, 증거를 찬양으로 고백한 내용입니다. 이게 시편이에요. 그래서 이 시편은 찬양시, 찬양시라고 하는 그러한 부분이 기록되어지는 이 찬양 속에는 어, 먼저 하나님의 세우신 언약을 선포를 합니다. 그리고 그 세우신 언약을 되새기면서 되새김, 되새기면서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언약한 내용들이 이루어졌음을, 성취됨을 감사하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시편의 어, 내용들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에 있는 많은 내용들이 물론 이 부분 부분 속에서는 어, 때로는 이 뭐죠, 되새기면, 되새기면서 기도하는 내용 속에는 또한 감사의 찬양도 있고, 어, 또한 더불어서, 어, 또 뭐죠, 기원의 찬양도 있고, 또는, 어, 뭐죠, 또 뭐죠, 원수에 대한 멸망을 구하는 그러한, 어, 찬양도 또 있습니다. 어, 또한 성취되어졌다라고 하는 이 감사의 찬양이다라고 우리가 시, 어, 시편 구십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이야기를 하는데, 이 내용 속에서 사실은 기원에 대한 기도의 내용도 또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그 기본적인 골격의 흐름이 앞부분에서는 하나님께서 어떤 언약을 세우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선포해주고, 그리고 그 언약대로 그러면 이루어 주십시오라고 하는 백성들의, 언약 백성들의 기도의 내용들이 주로 담겨져 있고, 그리고 그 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감사의 찬양 내용이 담겨져 있다. 이런 흐름으로 우리가, 어, 그 본문을 대략 정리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이 시편에 있는 내용은 하나님께서 욥기서를 통하여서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였고, 그 선포한 여호와를 신앙의 고백으로 확증해주는, 다시 한번 되새겨주는, 그리고, 어, 그것을, 어, 언약의 백성들의 삶 속에서 굳게 세워주는 그런 내용들의 고백이다. 그래서 이거는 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자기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특히 여호와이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의 찬양들이, 어, 담겨져 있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찬양하고자 하는 내용과, 어, 다를 수 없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시편에 있는 내용들을 보면서 그 내용의 찬양이 지금 내가 드리고 있는 찬양과 또한 어떻게 다른가, 또는 같은 의미를 가졌는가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비교해 볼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욥기서는 망하게 하시는 하나님, 뜻대로 하시는 하나님, 응하게 하시는 하나님, 어, 사단을 뜻대로 부리시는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 증거가 되어졌죠. 그래서 그 하나님은 전능자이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절대선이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 바로 여호와이시다 라고 하는 증거가 선포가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시편은 그 여호와이심에 대한 확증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언약을 세우셨는가? 이게 일 장과 이 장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 영혼 안에서 작정하셨고 예정하신 일이 무엇인가? 그걸 되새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언약 속에 나는 어떤 존재인가? 나는 택자인가 불택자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 신앙의 고백이, 어, 기록이 되어지죠. 그리고 난 다음에 언약 백성이다라고 하는 확증의 신앙을 가진 다윗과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으로 기록되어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편을 통하여서는 하나님의 약속하고 약속대로 반드시 이루신다라고 하는 그 신실성을 찬양하는 내용이 분명하게 드러나진다라고 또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찬양들은 실제 백성들의 삶 속에서 있었던 일들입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당신의, 당신이 누구인가를 역사 섭리 속에서 끊임없이 증거해 주었고 또 선지서를 통하여서 더 분명하게 그걸 확인해 줄 겁니다. 그 삶을 살아간 백성들이 그 삶 속에서 자기가 살고 있는 현장에 있었던 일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 시편의 찬양들입니다. 그래서 시편은 정말, 어, 우리의 어떤 현실적 부분에서도 아주 가깝게 접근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어, 내용들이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그 분량이 백오십 편이라고 하는 많은 방대한 내용이지만 조금, 음, 이렇게 쉽게 우리의 일상적인 기도와 같은 의미 속에서 이렇게 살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어, 한 대여섯, 한, 한 네 시간, 네 시간이나 다섯 시간 정도의 분량으로, 어, 제가 조금 진도를, 어, 계획을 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오십 편이기 때문에 그 분량으로 따지면 한 시간에 거의 한 이십 편에서 삼십 편 정도까지, 어, 이렇게 함께 살펴볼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오셨으면, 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합니다. 대부분은 다윗이, 어, 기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노래한 시가 많이 담겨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그 외에 이스라엘의 선견자이고 시인이었던 아삽, 그리고 고라의 자손들, 그리고 모세, 어, 심지어는 솔로몬의, 어, 기도 내용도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 그 주 기록 연대는 모세로 따지면은 기원전 천오백 년부터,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 시대가 주로 일어난 일들이니까 기원전 천 년, 음, 그 기반으로 그 배경을 두고, 기원전 천 년이라고 한다면은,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국을 세우시고, 그리고 다윗으로 하여금 그 왕국을 강성케 가시는, 그리고 솔로몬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하시는, 그래서 최고의 부귀영화를 누리게 하셨던 그런 시대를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그 열조인 아브라함, 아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삼 대 언약을 세우셨는데, 그 삼 대 언약이 완성된 결정체가 바로 다윗 왕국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다윗 왕국의 초창기가, 어, 그, 그 모습을 정확하게 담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에, 어, 주로 일어났던 찬양의 내용들이, 어, 담겨져 있는 부분이 시편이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어, 본문의 요절은, 어, 백십, 백십삼 편 일 절 삼 절이라고, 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해돋는 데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는 여호와라고 하는 그 이름, 즉 여호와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하는 부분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 시편입니다. 아니, 나도 음.
욥기의 요절, 아니 시편의 요절 백십삼 편 십일 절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부분의 찬양이다. 기록의 목적, 하나님께서 여호와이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온전한 백성들의 신앙 고백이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내용은 일 장에서 이 장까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이 무엇인가, 이걸 찬양으로 되새겨보는 내용이다. 그 다음에 그런 언약을 이루어 주십시오라고 하는 기호, 기도의 내용들이 삼 장에서 팔십, 삼 편에서 팔십구 편까지 기록되어져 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성취에 대한 찬양의 내용이 담겨 있다. 잠시 쉬었다가 하십시다.